나눔이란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나눔에 대해 알아보는 여행을 떠나봅시다. 나눔에 대한 위인들의 생각을 알아봅시다. 김만덕은 조선 후기 제주의 자선 사업가로 제주도에서 유통업을 통해 막대한 부를 형성하고 전 재산을 기부해 제주민을 살려냈던 여성 기업가입니다. 김만덕은 막대한 부를 쌓았지만 늘 검소하게 살면서 풍년에는 흉년을 생각해 절약하고 편안하게 사는 사람은 고생하는 사람을 생각해 하늘의 은덕에 감사하며 검소하게 살아야 한다는 생활 철학을 실천하며 이웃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김만덕은 재물을 잘 쓰는 자는 밥 한 그릇으로도 굶주린 사람의 인명을 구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썩은 흙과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간디는 보상을 구하지 않는 봉사는 남을 행복하게 할 뿐 아니라 우리 자신도 행복하게 한다고 말했습니다. 다친 친구의 가방을 들어주고 도움을 주는 친구는 아무런 대가 없이 하는 행동이지만 그 속에서 행복감을 느낍니다. 이렇게 대가를 바라지 않는 순수한 의미의 나눔은 기분이 좋아지면서 뿌듯함을 느끼게 해줍니다. Helper's High, 즉 타인을 도와주는 과정에서 생기는 몸과 마음에 대한 긍정적인 변화로 순수하게 대가를 바라지 않고 남을 돕는 과정에서 실제로 행복감과 면역력이 증진된다고 합니다. 나눔의 종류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마음을 나누는 것입니다. 우리는 친구가 힘들어할 때 친구의 말에 귀 기울여주고 공감하며 위로의 말을 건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재물을 나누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동네에서 홀로 사시는 어르신께 정기적으로 반찬을 배달해 드리는 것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재능을 나누는 것입니다. 마술을 배워서 양로원이나 고아원에서 공연을 하여서 기쁨을 주거나 내가 잘할 수 있는 기능을 무료로 가르쳐 주거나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의료 봉사나 미용 봉사가 이에 해당합니다. 네 번째는 시간을 나누는 것입니다. 슬퍼하는 친구 옆에 있어주는 것이 이에 해당합니다. 나눔의 네 가지 형태를 모두 실천한 인물 중 우리는 이태석 신부님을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이태석 신부님은 위에서 제시한 네 가지 형태의 나눔, 즉 마음 나눔, 재물 나눔, 재능 나눔, 시간 나눔을 모두 실천하였습니다. 그는 남수단의 슈바이처로도 불리웁니다. 이태석 신부님은 의과대학을 졸업하였고 신학대학을 졸업하였습니다. 이태석 신부님은 아프리카에서도 가장 오지로 불리는 수단의 남부 톤주에서 긴 내전으로 황폐화되어 병든 주민들을 위해 흑담과 짚풀로 병원을 짓고 학교를 세워 원주민들을 도왔습니다. 그는 음악을 좋아했으며 전쟁으로 상처받은 원주민을 치료하는데 음악이 가장 좋은 효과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치료의 목적으로 음악을 가르쳤으며 브라스밴드를 구성하고 정부 행사에 초청되어 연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이태석 신부는 암으로 세상을 떠났지만 우리의 곁에 살아있습니다. 그의 나눔으로 인하여 남수단 톤주에서 이태석 신부의 사랑을 받고 자란 제자들 40여 명이 약사, 의과 대학생이 되어 그의 발자취를 따라가고 있답니다. 이처럼 한 사람의 나눔이 수많은 사람들의 인생을 바꿔놓을 수 있답니다. 미래희망기구에서는 희망나눔 운동화 프로젝트 이외에도 소년병 반대를 위한 총 대신 축구공 나눔, 휴대용 LED 희망전등 그린라이트 캠페인, 전래동화 및 어린이 도서 번역 나눔을 하고 있답니다. 우리가 사는 지구촌은 다양한 삶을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굶주리거나 열악한 환경 속에서 힘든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 너무나도 풍요로운 세상 속에서 버려지는 수많은 자원의 홍수 속에서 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나누려는 것은 결코 크지 않아도 됩니다. 작은 나눔이지만 큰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죽어가는 생명도 되살릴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나눔 활동을 찾아 실천해 봅시다. 나눔은 습관이자 실천이며 우리 모두의 행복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나눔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이번 시간엔 역할극을 통해 우리가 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 모색해 보겠습니다.
어? 운동화에 낙서를?
민호야, 왜 운동화에 그림을?
그런 게 있어? 우와, 재미있겠다. 나도 할까? 유성펜 좀 빌려줘봐.
야, 지저분하게 운동화에 웬 그림? 흰 운동화는 깔끔한 흰색이 좋지. 그게 뭐냐?
이게 어때서? 개성 있어 보이고 좋은데 뭘. 멋을 아는 진정한 멋쟁이들은 뭐가 달라도 다르단 말씀.
이 운동화는 네팔이나 캄보디아, 이디오피아 등 가난에 힘들어하고 있는 아이들에게 보내질 거야. 우와, 멋진데? 근데 새 운동화를 보내지 왜 낙서를 해서 보내니? 이왕이면 깔끔하게 새 걸로 보내지 그래?
맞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새 운동화가 보내질 때 잘못하다가 다른 곳으로 흘러들어가서 팔리는 것을 막아준대. 그럼 맨발로 생활하는 아이들에게 전해지지 못하고 블랙마켓에서 엉뚱한 사람들에게 이익을 주게 된대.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거야.
너 참 좋은 일을 하는구나.
나도 하고 싶다. 너도 참여할래? 자, 여기 운동화랑 유성펜. 네가 그린 운동화가 험한 산길을 맨발로 몇 킬로미터 이상씩 걸어 이동을 해야 하고 어린 나이에 노동을 해야만 먹고 살 수 있는 열악하고 위험한 환경에 있는 아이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거야. 정말? 야, 나도 줘봐. 같이 하자. 응, 그래, 고마워. 여기다 그려.
야, 나도, 나도.